네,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한국어 능력시험을 준비하시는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가장 추운 날, 어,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시험이 치러졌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신 만큼 최고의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고, 또 다음 시험을 한 번 더 준비하셔야 되는 분들은 이번 시험 통해서 얻어갈 수 있는 최대한의 것들을 충분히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번 시험의 결과가 뭐 최상으로 나온다면 가장 좋겠지만 다음에 한 번 더 기회를 모색해 보셔야 되는 분들, 이번 시험에서 어떤 분위기, 어떤 느낌, 얼마만큼의 시간의 흐름, 어느 정도의 난이도가 느껴졌는지 꼼꼼하게 복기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시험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이번에 실전 경험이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겠고요. 이제 새롭게 다음 회차 시험을 준비하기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이번 총평 강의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아, 요런 느낌으로 문제가 출제되는구나, 실제로 저런 문제들이 제시되었구나 하는 것들을 좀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 칠십육 회 총평 시작하도록 하죠. 먼저 이번 총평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과목별 난이도 지난 회차와 비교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제 유형 이제 완전히 고정된 거 느껴지실 거고요. 오늘의 문제들 한번 포인트 짚어서 각각의 문제들이 얼마만큼의 수준으로 어느 정도의 깊이로 출제되는지, 그리고 실제로 어떠한 제시문들이 어떠한 문법 요소들이 다루어지는지 한 번 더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방향도 함께 고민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칠십육 회와 칠십오 회 시험 좀 비교해 보겠습니다. 사실 칠십오 회 총평을 하면서도 뭐 난도 자체가 그리 높지 않다, 평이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이번 회차 같은 경우는 네, 역시 칠십오 회와 크게 다르지는 않게 느껴졌습니다. 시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시간이 뭐 그리 부족하지 않았고요. 물론 여러분들께서는 각자 상황과 환경과 실력과 능력이 다르니까 느끼는 바도 다 천차만별이시겠습니다만, 오랜 기간 이 시험을 계속해서 따라온 저로서는 이번 회차 시험의 난도가 높지 않았다라고 느껴지고요. 또한 여러분들께서 시간 안배, 시간 활용 부분에 있어서도 이번 시험이 크게 어려움을 주지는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어법 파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실제로 느끼시기에 어, 약간 좀 유형이 달라졌다 이런 느낌 예, 받으실 수 있을 거고요. 왜냐하면 칠십사, 칠십오, 칠십삼 뭐 요럴 때는 사실 어, 어떤 어법에서 다루는 포인트들도 되게 똑같았거든요. 상당 부분 겹치는 것은 이번 회차도 사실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전과는 조금 다른 지점들도 출제되었고요. 뭔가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 아, 이거는 뭔가 뭘 봐야 되는 것인가 라는 고민이 들 만한 문제들도 좀 나오기는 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약간 더 생소함이 느껴질 만한 문제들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어휘는 정말이지 사람마다 느끼는 정도가 다르겠습니다만 그래도 좀 전형적인 어휘보다는 새로운 어휘, 낯선 어휘들이 출제되었다라는 측면에서 어휘도 역시 난이도 변화를 굳이 말씀드려본다면 약간은 더 어렵게 느껴졌을 수 있습니다.
쓰기 파트의 난도는 아주 아주 평이했고요. 창안도 역시 무난했다라고 봅니다. 실제로 창안 문제가 뭘 어떻게 고르라는 것인지 정답의 방향성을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어려운 문제들이 다수 출제될 때와 한두 문제 출제될 때가 있는데요. 이번 회차는 후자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창안 문제 같은 경우는 사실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준비 자체가 어, 완벽하게 이루어지기가 어렵기 때문에 약간 좀 운이 좋기를 기대해야 되는 부분인 건 맞거든요. 여러분들이 이번에 행운이 따라서 여러분들 눈에 조금 더 정답이 명확하게 그리고 빠르게 보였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읽기 파트 같은 경우는 일단 제시문에서 과학기술 제시문이 어렵게 나오면 난도가 확, 예, 높게 느껴지곤 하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과학기술 제시문 나오기는 했습니다만 읽는 데 있어서 그렇게 공포스럽거나 너무 괴롭거나 하지는 않았고요. 또 다루어지는 소재들이 여러분들이 충분히 알만하고 익숙한 것들이 출제되었기 때문에 문제의 난이도는 비슷했던 반면 제시문의 난이도는 약간 쉽게 느껴졌을 만한 내용들입니다. 국어문화 파트가 조금 어려우셨을 수 있는데요. 이전과 뭐 문제 유형이 달라진 건 아니지만 그래도 묻고자 하는 포인트들이 조금 더 달라졌고요. 어, 수화 문제라든가 점자 문제 같은 것들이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나오고 있는데 정말 눈 감고도 풀 수 있을 만한 문제들이 출제되는 회차도 있었던 반면 이번에는 아, 좀 이건가 저건가 할 만한 애들도 있는 것은 사실이었어서 여러분들께서 혹시 뭐 유명 작가나 어떤 특정 작품이나 이런 것들이야 공부한 만큼 나오겠습니다만 사실상 준비가 좀 어려운, 그리고 음, 국어문화에서도 어휘라든가 어법이라든가 하는 것에 대한 기본 지식을 충분히 갖추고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출제되었다. 그래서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으로 지난 회차보다는 약간 평균 점수가 내려갈 것 같기는 하나 어, 유의미한 정도는 아니라고 보고요. 여러분들께서 지난 회차, 이번 회차 둘 다 보신 분들이라면 뭐 크게 다르지 않은데 라고 느끼셨다면 정확한 느낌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회차를 처음 보신 분들은 아, 요 정도로 출제되면 난도에 있어서 크게 불만을 가질 만한 정도는 아니구나 라는 거 느끼셔야 되겠고, 여러분들께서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 어, 최소 이 정도로 출제된다라고 전제하고 각각의 파트별로 무엇을 얼마나 어디까지 공부할 것인지 좀 가늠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KBS한국어 영역별 문제 구성. 예, 여러분들이 이제 익숙해지셨겠죠. 실제로 이제 이 문제 구성은 완전히 고정되었습니다. 일 번에서 십오 번까지는 듣기와 듣기 말하기 문제가 출제되고 있고요. 어휘 문제, 어법 문제가 총 열다섯 문제씩 제시되고 쓰기 문제, 창안 문제 각각 다섯 문제, 열 문제 출제됩니다. 창안 문제 같은 경우에는 총 세 세트 정도가 출제되니까 요거 기억하셔야 되겠고요. 읽기 파트가 조금 더 예, 늘어날 수 있어요. 보통은 삼십 문제 정도로 구성되는데 음, 한두 문제 정도의 오차는 있을 수 있더라라는 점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읽기는 문학 파트, 비문학 파트, 그리고 실용문 이렇게 나누어서 출제된다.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고요. 마지막에 국어 문화 문제, 음, 국어 문화라고 <laughs> 표현은 하는데 그 모든 영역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문제들 이렇게 구성되더라라는 점 확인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의 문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일 번부터 오 번에 해당하는 듣기 문제의 경우 윤두서의 그림, 예, 일 번 문제 항상 그림 문제 나오죠. 그런데 뭐 그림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 설명의 내용과 사실 선택지의 순서가 항상 이렇게 대체로 비슷하게 전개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오늘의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 제시문 순서와 선택지 순서가 일치하지 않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뮤지컬 레베카와 관련된 제시문이라든가 유치원의 바위 같은 시 작품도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조금 뭐 특히 바위 같은 작품들은 아, 이게 뭔 말이지? <laughs> 라고 하는 거, 혹시 예전에 우리 수능 준비하면서 이비에스에서 배운 기억이 났으면 참 좋았을 텐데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조금 주제를 파악하는 데 어려웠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나머지 선택지들을 고르기는 또 쉽지 않아서 여러분들께서 정확하게 듣기만 하셨다면 어, 요 오 번 문제도 크게 어렵지 않게 푸셨을 것 같고요. 다만 어, 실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어떤 스크립트의 순서와 그 다음에 선택지의 순서가 일치하지 않을 경우 실제 난이도에 비해서 정답률이 좀 낮은 경우가 있으니, 이거는 근데 사실 문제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자꾸 듣기 파트의 문제를 푸실 때 듣기에 집중하지 않으시고 뒤에 있는 문제를 왔다 갔다 하면서 푸신다거나 집중력이 흐려진다거나 이런 경우가 사실은 훨씬 더 이 감점의 확률을 높이는 예, 지점이죠. 그래서 뒤에 가서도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요 듣기 문제와 듣기 말하기 문제에 써야 하는 이십오 분은 여기에만 온전히 집중하실 것을 꼭 권하고 싶기는 합니다. 육 번에서 십오 번까지 이어지는 듣기 말하기 같은 경우에는 슈퍼문과 블루문, 그리고 엄마와 딸이 서로 복장에 대해서 어, 갈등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귀인 이론과 관련된 어, 강연 내용이라든가 또는 노후 빈곤과 관련된 내용, 또는 지역 축제에서 뭐 니네 동네를 어떻게 할 거냐, 우리 동네 어떻게 할 거냐 하는 협상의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런 듣기와 듣기 말하기 문제에서 가장 듣기가 힘든 문제는 삼자 구도로 나왔을 때의 문제가 좀 어려운 경우가 많은데요. 이번에는 그쵸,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을 해결해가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역시 집중해서 들으셨다면 뭐 듣는 것 자체가 크게 문제가 되는 세트는 없었고요.
다만 이번 회차의 특징은 듣기 문제는 부정발문이었고 말하기 문제가 긍정발문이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냐면 사실 듣기 문제는 어, 내용에 대한 얘기고 말하기 문제는 그 말하기 전략에 대한 문제이거든요. 근데 말하기 전략과 관련해서 부정발문이 나왔을 경우에는 긍정 선택지에 해당하는 내용을 우리가 네 개 다 소거하고 거기에 나머지 선택지를 정답으로 골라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들어야 되는 양이 그리고 더 정교하게 들어야 되는 측면이 강한데요. 이번에는 말하기 전략과 관련해서 어, 해당 사항에 대해서 뭐 구체적으로 설명하고 있다든가 아니면 궁금증, 궁금한 내용을 전문가에게 묻고 있다라든가 이런 핵심적인 흐름만 파악해도 정답을 고를 수 있는 문제여서 난도가 이 스크립트의 난도도 낮았지만 문제 유형 자체도 듣기 문제의 경우 내용 파악이니까 들으면서 소거 가능한데요. 말하기 문제의 경우는 부정발문이면 그 부정발문이라는 이유 자체로 조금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데 긍정발문이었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접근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약간 정답을 골랐는데 시간이 남아. 그러면 이제 이게 아까워서 자꾸 뒤에 있는 어휘 어법 문제로 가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을 제가 이해 못하는 바는 아니지만 이렇게 시간이 좀 남는 경우가 있다 하더라도 다음 문제의 선택지를 쫙 읽어두셔야 더 잘 들리고 듣기 말하기 문제에서 안 틀릴 수 있게 되는 것이지, 그 중간에 휴지 기간을 자꾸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사실 듣기 말하기 문제가 어려워서 틀리는 게 아니라 풀 수 있는 문제를 정신이 산만하거나 집중력이 흐려져서 또는 그 한 단어 한 글자를 놓쳐서 틀리는 경우 발생하니까요. 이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십오 분을 쓰시는 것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듣기 문제의 일부 한 번 정도가 아, 이거는 진짜 좀 시간이 아깝다, 십 초 이상 시간이 남는데 뭐 이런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여러 차례 시험을 본 경험으로 아, 이건 지금 시간이 충분히 남는 거야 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 모를까, 한두 번 이제 시험을 보시는 분들한테 중간 휴지 시간을 잘 활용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듣기와 듣기 말하기 문제에 집중하셔라 라는 것 다시 강조하겠고요. 그 다음에 어휘 문제 보시면 고유어, 한자어 또는 한자 성어라든가 이런 다의어 같은 문제들이 여전히 그 자리에서 그대로 출제되었는데요. 여러분들께서 이런 어휘가 나올 거다가 아니라 이런 수준의 어휘가 출제되었구나 라는 것을 느끼고 앞으로의 공부 방향과 정도를 생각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푼푼하다와 같은 고유어라든가 아니면 가든하다, 함함하다, 고슴도치도 제 새끼는 예쁘다고 한다, 뭐 이런 식의 의미로서 함함하다, 스스러지다 이런 정도의 어휘가 여러분들한테 조금 익숙해졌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사실 고유어라든가 한자어 같은 경우는 어, 범위가 없다라고밖에 말씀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성의껏 하는 것이지 완전 정복을 목표로 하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다만 이렇게 늘 고정적으로 출제되는 아주 전형적인 다의어의 경우 해당 의미들 우리 함께 교재로 공부해 봐야 되겠고요. 단순히 고유어 한자어뿐만의 어휘가 아니라 어휘의 상관관계, 이번에는 포함관계 출제되었고요. 짚다에 해당하는 반의어, 그 다음에 잡다에 대응하는 한자어 같은 것들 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충분히 사실은 가늠할 수 있는, 정답을 골라낼 수 있는 문제이긴 합니다. 이 모든 단어들의 사전적인 의미를 달달달 외워야 되느냐? 전혀 그렇지 않고요. 예문이 주어지는 문제는 그 앞뒤 맥락을 통해서 충분히 해당 의미 어, 추론 가능한 문제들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휘 문제를 그냥 단순하게 그 단어의 사전적 의미를 물어보는 문제 열다섯 개 요렇게 생각하셔서는 안 되겠습니다. 속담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읽어서 해결한 부분 분명하게 있었고요. 그리고 한자 성어의 문제도 여러분들이 모든 한자 성어가 다 능수능란하게 다루어지긴 어렵겠습니다만 그래도 좀 기본적인 한자 성어 암기하고 여기에서 파생되는 표현들, 사실 한자 성어라고 하는 게 그 종류와 내용이 어느 정도 예, 묶일 수 있는 지점들이 있으니까요. 얼마든지 준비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관용구는 늘 그렇듯이 신체 부위를 이용한 관용구 자주 출제되고요. 이번에도 그러했습니다. 순화어 같은 경우도 역시 한자어 순화어, 외래어 순화어 어, 항상 출제되던 그 자리에서 그대로 출제되었는데 이런 것들은 사실 시의성이 좀 있기 때문에 매번 따라가면서 우리가 공부하기는 어렵죠. 따라서 어휘는 백 점 받겠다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성의껏 준비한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겠고요. 어법을 우리가 이제 좀 완성도를 높여봐야 되겠습니다. 이번 회차 같은 경우 준말 물어보는 문제, 표준어 물어보는 문제 출제되어서 여러분들이 이전에는 조금 다루지 않았던 지점들이 출제되었다. 그 다음에 띄어쓰기 예전과 동일하게 나왔고요. 의문의 변동 역시 예전과 동일하게 나왔고 이번에는 마침표의 특징 하나만 물어보는 문제, 지난 회차는 여러 문장 부호의 특징을 물어보는 문제였는데 이번에는 마침표 하나만 나왔고요. 한글 맞춤법과 관련해서 외래어 표기법, 로마자 표기법 이번에 조금 어, 비전형적인 예문들이 출제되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문장의 중의성과 관련해서는 항상 중의성이 있어서 잘못된 문장을 골라라 이런 문제가 출제되곤 했었는데요. 이번에는 어, 사실상 고친, 중의성을 해결한 것으로 적절한 게 뭐냐 뭐 이런 거 물어보는 문제여서 크게 다르진 않았으나 그래도 약간의 표면적인 변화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번역투 표현이라든가 올바른 문장 우리가 교재에서 충분히 다루었던 내용들이 출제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해결하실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무엇보다도 기본형, 동사 원형이라고 여러분들 워낙 영어 공부 많이 하셔서 동사 원형이라고 하는 그 기본형을 정확하게 탁탁 떠올릴 수 있었느냐, 이런 것들이 사실은 어, 문제에서 주요하게 다루어졌었기 때문에 우리 실전 연습하면서 조금 문제풀이가 뒷받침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아, 이런 단어의 준말은 이런 거예요, 이런 단어는 이렇게 활용합니다 라고 대표적인 예문들이야 보여드리죠. 그러나 그 모든 어휘들을 다 끌고 갈 수는 없는 거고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실전 연습 통해서 뭔가 문제를 좀 틀려가면서 아, 이 단어의 기본형이 이런 거였구나라는 걸 인상적으로 몇 번만 느껴 놓으셔도 거기에서 파생되는 효과가 굉장히 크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 주 동안 이론 공부 바짝 하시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문제 풀어보는 연습을 통해서 저희 같이 모의고사 문제 같은 것도 제공되고 있으니까요. 해당 문제 통해서 틀려보는 경험, 이게 좀 필요하겠습니다. 이게 무조건 틀리셔라의 문-, 의미가 아니라 아, 이 단어가 이런 뜻이었고 이 단어의 기본형이 이런 것이었고 이런 경험치가 조금 필요하다. 어려워서의 문제가 아니라 경험이 부족해서의 문제인 경우가 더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쓰기 문제는 역시 표현하기, 계획하기, 자료 활용 방안, 퇴고하기 문제 그대로 출제되었고요. 어, 언제부터인가 완성된 글이 먼저 제시되죠. 그래서 계획하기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글을 먼저 주고 나서 이런 글을 쓰려면 어떤 계획이 있었겠니? 어떤 개요를 어떻게 작성했었겠니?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 어렵지 않게 해결 가능했고요. 접속 표현이라든가 띄어쓰기, 접속어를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 이번처럼 접속 어미를 물어보는 경우도 있어서 흐름과 맥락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용 확인 좀 하셨어야겠고, 창하는 커피잔 모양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 이렇게 비유적으로 표현된다거나 아니면 다른 대상으로의 유추를 필요로 하는 문제들이 나오기는 했는데, 늘 말씀드리지만 이번에도 역시 텍스트에 집중하셔야 된다. 그림을 보고 막, 예, 여러분들이 상상해버리시면 곤란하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항상 문제화되는 지점을 창안 파트에서는 유심히 보셔야 됩니다. 글 전체가 매끄럽고 논리적이고 체계적인 글이 아니라 창안 문제는 뭔가 그 문제를 위해서 문장을 쓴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따라서 뭐 기역부터 미음까지 해당되는 의미로 적절한 것은 뭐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 각각에 해당되는 내용들에 보다 더 집중하셔야 된다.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뒤에 있는 독해랑은 또 조금 다르기 때문입니다. 창안 파트 문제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읽기 파트는 문학, 박소란의 배가 고파요, 김금희의 모리와 무라와 같은 정말 생소한 작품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경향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만 낯설지만 쉬운 작품이에요. 그 작품 자체를 이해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고요. 오히려 좀 유명한 작가나 유명한 작품일수록 그 내용 자체가 더 깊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뭐 어려운 작품이 좋은 작품이고 쉬운 작품이 나쁜 작품 절대 아니죠. 다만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고 오랫동안 고전으로 자리 잡은 작품은 훨씬 더 추상적이고 관념적인 내용을 깊이 있게 다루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낯선 작품일수록 쉬운 거예요 라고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 이유는 어, 그 낯설음만 조금 해결하시면 얼마든지 그 흐름과 맥락, 전체적인 주제 확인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헷갈리는 선택지가 있다면 앞에서 창안 파트에서는 딱 해당 부분만 정확하게 보셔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읽기 파트에서의 헷갈리는 선택지는 항상 전체 흐름과 맥락을 고려하셔야 되겠습니다. 이 부분만 봐서는 뭔 말인지 잘 모르겠어 또는 선택지가 두 개, 세 개 헷갈려 이랬을 때는 여기만 보고 여러분들이 상상하시거나 판정을 내려버리지 마시고 아, 이 글이 전체적으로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지? 숙부에 대해서 결국 어떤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거지? 숙부가 어떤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있는 거지? 뭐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셔야 한다라는 점 강조하겠습니다. 비문학 파트에서는 그쵸, 인문사회, 과학, 사회 이런 그쵸, 그동안 우리가 다루었던 내용들 충분히 나왔는데 음, 어렵지 않았어요. 특히 과학제시문도 여러분들이 낯선 내용이 아니었고 그다음에 기술적으로 되게 디테일한 부분을 다루지 않았기 때문에 뭐 문제야 그렇다고 치지만 제시문을 읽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뭘 계산하라거나 뭐 이런 문제는 어 이제 이 시험을 막 준비하시거나 한 번, 두 번 정도 보시는 분들이라면 그런 문제는 한, 한 문제 정도 우리가 그냥 제껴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찌됐건 모든 영역에 있어서 골고루 점수를 잘 받는 게 중요한 시험이니까요. 만점 받는 전략이 아니라 최대한 풀고 최고의 성, 정답률이 나오는 전략으로 여러분들께서 이 시험을 핸들링 하셔야 되겠습니다. 일반 문서의 경우도 가사 지원 안내문, 리볼빙 서비스, 그리고 청년사업 지원 사업 공고. 예, 그래서 어, 뭐 우리가 그동안 봤던 내용과 크게 다르지 않은 종류의 문서들이 나왔는데 사실 이 일반 문서 읽기 파트는 그 문서의 종류 자체와 무관하다. 안내문이라서 어떻게 읽고 뭐 보도자료라서 어떻게 풀어야 되고 이런 거 전혀 아니니까 여러분들께서 그냥 정말 단순 일치 문제다라고 생각하시고 해당 정보를 여러 차례 제시문으로 다시 가서 확인하는 과정이 필수이다. 이걸 한 번에 읽고 한 번에 외워서 정답을 고르는 뭐 이런 이상적인 일은 발생하지 않고요. 일반 문서라면 제시문 보실 것도 없이 선택지부터 가시는 것도 하나의 전략이 되겠습니다. 국어문화 파트는 주요 작가와 작품에서 송순의 면앙정가 그리고 김영랑의 작품들 여러분들이 골라낼 수 있는지 물어보는 문제 나왔었고요. 남북한의 어법, 지난번에는 우리 사전 찾는 문제 나왔는데 이번에는 어법과 관련해서 우시 붙을 거냐 위시 붙을 거냐 공통적으로 우시 붙는 단어 뭐냐 뭐 이런 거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중세국어의 특징, 근대국어 적절하게 읽을 수 있는지 이런 거 물어보는 문제, 교재에서 다룬 수준이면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는 낯설고 괴로워 보이지만 사실은 별거 아닌 문제들 나왔고요. 방송 언어라고 하는 독특한 파트가 <laughs> 있는데 방송 언어가 사실 뭐 특별할 거 없죠. 정확하고 정교한 표현과 구사가 필요하니까요. 적절한 어휘 구사하고 있는지 그리고 정확하게 문법 지키고 있는지 이런 거 물어보는 문제의 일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회차에 점자 나와서 이번 회차에 수어 나올 차례인데 그대로 수어 나왔고요. 법률 용어 나왔는데 사실상 이건 법률 용어라기보다 한자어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 문제로 치환해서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국어 문화는 국어 문화를 위해서 우리가 뭔가를 더 해야 되는 것은 아닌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의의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인지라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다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핵심적인 내용들 정리해드리는 강의에 도움을 특별하게 좀 받으실 것을 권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 이제 학습 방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험 전에는요, 여러분들께서 교실 먼저 가셔서 블라인드 제대로 잘 쳐져 있는지, 햇빛 때문에 굉장히 힘든 경우 있거든요. 그리고 소음 문제 좀 어떤지 이것도 체크하셔야 되겠습니다. 겨울이라면 이 히터 소리 때문에 듣기 평가에 손해보실 수 있거든요. 따라서 감독관 분께 듣기 평가 이십오 분 동안만큼은 이 히터 꺼달라라고, 요즘엔 다 개별 난방이니까 요거 부탁하셔도 너무 유난스러운 거 아니다. 우리는 이 시험, 이 회차의 시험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강조하겠고요. 그 다음에 오엠알 같은 경우에는 체크 칸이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연필을 굵게 깎아가시기만 한다면 두 번만 딱 체크해도 되게끔, 워낙 백 문제나 되다 보니까 이걸 체크하는 것도 일이거든요. 그래서 사전에 준비하셔서 굵게 깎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칼로 깎으셔야 돼요. 시험장 들어가실 때 그 교문 앞에서 파시는 분한테 사시면 뾰족하게 깎은 연필을 사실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좀 사전에 준비하셔라. 그런데 시험 문제 풀 때는 또 가느다란 샤프로 푸는 게 여러분들이 편할 수 있으니까요. 평소에 쓰시던 샤프 가져가시고 그다음에 굵게 깎은 연필 별도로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시험이 그러하듯 벼락치기가 중요하죠. 여러분들께서 이제 다음 회차 준비하시는 경우라면 두 달 정도 남았으니까 음, 이제부터 핵심 정리하시고 강의에 도움 받으시고 외워야 할 어휘 외우고 높여야 할 독해력 향상시키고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나 시험 이 주 전에 바짝 강의 한 번 더 돌리면서 더 필요한 지점들 강점, 약점 보완하셔야 되겠고, 이틀 전에는 이제 완전히 한 바퀴 돌릴 수 있을 만큼 여러분들이 핵심 정리되어 있는 단권화 노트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험 이십 분 전 매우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정말 꼭 암기해야 할 최종적인 문법 사항들 어, 보고 가실 수 있게끔 사전에 종이의 형태로, 이게 전자기기를 먼저 집어넣으라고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종이의 형태로 준비하실 것 권합니다. 모든 시험이 뒤로 갈수록 시간이 귀해지는 것, 이 시험도 역시 마찬가지이고, 이 시험은 오래 준비한다거나 여러 번 시험 보지 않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전략이다 라는 점 다시 강조합니다.
시험 중에는요, 시간을 기계적으로 나누고 푸는 순서 정해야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어, 뭔가 자칫 어디 하나에 꽂히게 되면, 뭔가 그리고 안 풀리는 문제에 매달리게 되면 어, 이 시간 부족 현상을 뒤에 가서 너무 말도 안 되게 경험하시게 되니까요. 듣기 말하기 이십오 분 딱 정해놓고 어휘어법 합쳐서 삼십 문제 십 분 안쪽으로 끊어내셔야 되겠습니다. 특히 어휘 같은 경우에는 오래 들여다보고 있는다고 해서 뭐 기억이 나는 거 아니니까요. 바로바로 해결하셔야 되겠고, 어법 문제도 사실상 알면 맞추고 모르면 틀릴 수밖에 없는 문제인지라 문항수는 많긴 하지만 시간을 오래 투자해서는 안 되겠고요. 쓰기 창안 역시 십오 분 정도에서 끊어내셔야 되겠고, 최대한 읽기 시간을 많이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국어문화 먼저 푸시고 최대한 시간 많이 확보해서 읽기 파트 뒤로 빼서 여러분들이 충분하게 최대한 읽을 수 있고 풀 수 있는 문제를 커버하시는 전략을 모의고사 풀 때부터 연습하셔야 되겠습니다. 시험 후 여러분들께서 이번 시험 보셨다면 아쉬운 점이 왜 없겠어요. 뭔가 아, 시간이 뭐 한 이틀만 더 있었다면 뭐 이렇게 서운한 지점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요. 어찌됐건 이번 시험 이미 끝난 시험이니까 더 이상 아쉬워하거나 후회하거나 하셔서는 절대 안 되겠고요. 다음 회차 시험 준비하는 데 있어서 어, 내가 그럼 요런 부분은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요건 좀 접어두자 라든가 어디에 힘을 주자 라든가 전략과 계획을 충실하게 짜는 계기로 삼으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칠십육 회 시험 보신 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회차에서 저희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